잘 가고. 일단 자기장이 폭망했잖아, 그지? 다리로 가는 건 약간 이렇게 오바 삼치 꽁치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는 거야. 힐템이 좀 많아야 되거든. 약간 오바 스파밍이기 때문에 여기 한 바퀴만 돌고 갈게요. 사실 <laughs> 이렇게 파밍이 중요한 건 아닌데 심리라는 게 그렇잖아, 그지? 파밍을 하고 싶잖아, 그지? <laughs> 힐템은 충분하거든요, 지금. 어떻게 뚫어서 여기를 갈 것이냐, 이제 그것이 문제인데 졸라게 맞고 가, 가겠습니다. 연막탄 필요하고 하나 먹어주고. 자, 그래. 차라리 이렇게 되면 애들 다 가고 가는 거야. 진짜 나보다 늦게 가면 뭐 어쩔 수 없어. <laughs> 걔가 뭐 이겨야지 뭐. 걸어가는 쪽을 택하겠습니다. 아예 그냥 다 넘어갔을 때 그때 가는 거야. 느낌 알죠? 어. 딱 그 느낌으로 갈 거거든요. 늦게 오는 누가 없나 또 이렇게 막 보고 있고 막 그런 애들 있거든. 에? 아직 있어요? 지금 안 쏘겠습니다. 와, 상상도 못하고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저 친구는 내가 있을 거라는 걸 정말 일도 상상을 못하면서 자기가 제일 늦은 거라고 하면서 이게 자기장 메타의 뭐 정석이네 마네 뭐 그러면서 지금 그러고 가고 있을 거야. 백 퍼센트야. 내가 피가 이만큼 깎였다는 건 저 친구도 피가 없다는 뜻이거든. 저 친구 피가 없어. 어. 와우. 잠깐만. <laughs> 이거 뭔가 좀 잘못됐어. 자기장이 이 다음 거는 이렇게 멀면 안 됐었어. 이거 <laughs> 약간 조진각인데? 하... 저기 저렇게 많은데. 응? 잠깐만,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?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. 저 안쪽까지 안전스하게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안전해. 아우, 갑자기 개안전해. 니들은 싸워라.
와, 일도 안 맞아. 내 거야. 내 거야. 아이씨. 홍비지 어디서 쏜 거냐 너? 이건가? 여기네. 와, 이게 안 죽어? 이거 느낌 좋다. <laughs> 네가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돼. 느낌 알지? 여기 있네요. 다섯 명이나 있어? 여기 있네. 일단 여기 뒤에 하나. 하나는 모르겠어요. 밑에 하나 있거든요. 와, 얘 자리 겁나 좋네. 우후! 우후! 딴, 디, 히, 이, 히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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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유일한 생존자가 되고 첫 번째 치킨입니다. 와, 진짜 마지막에 탑텐에서 너무 잘했잖아, 진짜로. 이거 잘해, 이거 잘해, 이거 잘해. 나이다.